안녕하세요, 취미로 바텐더입니다. 오늘 만들 칵테일은 monday blues라는 칵테일입니다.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. 먼저 글라스를 준비해 주신 뒤 칠링해 주겠습니다. 칠링된 글라스를 치워주신 뒤 믹싱 글라스도 칠링해 주겠습니다. 칠링된 믹싱 글라스에 얼음을 버려주신 뒤 베이스가 될 보드카 2온즈 60ml 넣어줍니다. 다음은 망고 시럽. 망고 시럽은 2분의 1온즈 한 15ml 정도 넣어주겠습니다. 다음 칵테일 이름이 블루스니까 파란색을 내주기 위해서 블루 큐라소, 블루 큐라소도 똑같이 15ml 넣어주겠습니다. 다음 마지막 재료가 될 라임주스. 너무 달기만 해서 라임주스를 넣어 상큼한 맛을 살려주겠습니다. 라임주스는 4분의 3온즈 22.5ml, 22ml 정도 넣어주시면 됩니다. 이제 믹싱 글라스에 얼음을 넣어주신 뒤 잘 저어주면 됩니다.
채워주시고 chilling된 잔에 얼음을 버려주신 뒤 crushed ice를 잔에다 넣어줍니다. 그리고 만든 술을 부어주시면 됩니다. 마지막 garnish로 말린 오렌지를 하나 넣어주시면 이렇게 monday blues 완성되었습니다.